보니 보니 보
하니 하니 하 하니
보니 보니 하니 예. 매일매일 이 시간을 기다려왔어.
여기 여기 모여
우리 우리 만나.
오늘도 재밌을 거란 느낌적인
우리들이 기다려온 바로 그 느낌. 보고 싶어. 보니 하니 하 하루 종일 보니 하니 보고 또 보고 또 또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또 또 보고 또 보고 보니 보니 하니 예.
하니
친구들 안녕. 자, 수요일에 보니 하니는 우리끼리 랭킹쇼 세븐.
너무너무 기다려온
그렇다면 오늘의 주제는 쉬웠어요.
공부가 제일
자, 과연 어떤 과목이 제일 쉬웠을까요?
당연히 재미있는 과목이겠죠. 우리 친구들이 가장 좋아하는 과목 베스트 7을 알아봤습니다.
자, 과연 오늘의 1위는 어떤 과목일까요? 지금 바로 보니하니 까톡창과 홈페이지에 올려주세요.
정답자 중 한 친구를 뽑아서 보니하니가 멋진 선물을 쏠게요.
팡팡! 자, 그럼 우리 친구들의 이야기 기다려보면서 보니하니 기차 신나게 불러볼까요?
기차야 나와라!
뿌잉뿌잉!
네, 오늘은 Flirting Heart 우리끼리 랭킹쇼 7.
양모모 귀여워 역사가 술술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고요. 따르릉 행운의 여보세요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전화 많이 많이 주세요.
보니 보니 나도 저거 갖고 싶어요.
뭐요?
My magical flirting heart, flirting heart.
가져가세요.
하트, 하트, 하트.
친구들의 생각이 궁금할 땐
우리끼리 물어보고
우리끼리 대답하는 우리끼리 랭킹쇼 세븐. 자, 오늘 어떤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네, 오늘의 주제 함께 보시죠.
큐! 네, 그렇습니다. 오늘 랭킹쇼는 새학기 특집으로 마련해봤죠. 주제가 뭐죠?
공부가 제일 네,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과목 베스트 7.
쉬웠어요.
과연 1위는 뭘까요?
정답을 맞추면 선물을 팡팡!
지금 바로 보니하니 까톡창과 홈페이지에 올려주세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오늘 랭킹쇼에는 어떤 친구들이 참여해줬을지 한번 만나보도록 할까요? 나와주세요. 큐! 네.
저도 수학 진짜 좋아하거든요. 1
더하기 1은 귀요미 하려고 했죠? 다 알아요.
들켰네요. 미왕!
저 원래 미워요?
네, 7위 보여주세요.
엄청 미워요. 진짜 미워요, 저. 자, 그렇다면 오늘의 1위는 이따 잠시 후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우리끼리 랭킹쇼. 잠시만요.
왜요?
비가 올 것 같은데요? 잠깐만. 비가 올 것 같아요. 우산 펴야겠어요. 오! 세븐!
와우!
네, 다시 돌아온 우리끼리 랭킹쇼 세븐. 자, 오늘의 주제는 바로
공부가 제일 쉬웠어요.
네, 우리 친구들이 가장 좋아하는 과목 베스트 7을 알아보고 있는데요.
네, 정답을 알 것 같은 친구들 보니하니 까톡창과 홈페이지에 올려주시면 1위를 맞춘 친구 중에 한 친구를 뽑아서 보니하니가 멋진 선물을 쏠게요.
팡팡! 자, 그럼 오늘의 3위부터 다시 알아보도록 해야겠죠?
네, 3위 하면 나와라.
큐!
네, 자, 우리 친구들이 가장 좋아하는 과목 우리 같이 뛰놀아요. 체육일까요?
아니면 원리만 하면 술술 수학일까요?
네, 체육이냐 수학이냐. 오늘의 1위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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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떡볶이 언니. 자, 우리끼리 물어보고 우리끼리 랭킹쇼 세븐.
우리끼리 대답하는 오늘 랭킹쇼에 참여해준 친구는요, 경기도 성남시 이매초등학교 친구들.
그리고 까투창고 홈페이지를 통해서 참여해준 친구들 모두 모두 고마워요.
그렇다면 다음 주의 주제는?
세종대왕님 10,000원의 행복! 네, 아무도 모르게 갑자기 나한테 10,000원이 생겼다면 과연 어떤 행동을 할까요? 이걸 뭐하죠?
공짜 돈 10,000원이 생기면 하고 싶은 일 베스트 7을 알아봤습니다.
다음 주도 기대해주세요. 여기는 우리끼리
잠깐만요. 덕봉아 여기 마늘 4개, 여기 3개를 먹이면 몇 개?
먹이면 세븐. 7. 맵다.